네, 안녕하세요. 그루의 게임채널 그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스템 하나 만들어봤는데요. 보시죠. 이게 후누카에서 좀 몰... 아니, 후누카가 아니, 이거 동작을 나중에 넣는 거야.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점 주의해주세요. 실행중에는 수정할 수 없습니다. 클릭하면 정지합니다. 하! 봐봐요. 요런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아, 내가 이걸 왜 했을까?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봤고, 일단 뭔가 뭔가를 할 일단 일단 저거 만든 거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삭제해주고 여기에 들어가서 배경에 들판 사랑 엔트리봇의 옆으로 걷는 모습을 골라서 추가해줘요. 그 다음에 요 엔트리봇을 살짝 내려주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를 하고 계속 반복하기를 넣고, 그 다음에 <coughs> 만약 참이라면 보다 먼저 이동 방향으로 십에서 오로 하면 되는데 저는 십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어쨌든 십으로 했어요. 그 다음에 몇 초 기다리기, 영 점 이오 초 기다리기. 그 영 점 이오는 아무거나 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모양의 생김새에 들어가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그래서 똑같이 영 점 이오 초 해주고 똑같이 생김새, 똑같이 생김새에 들어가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하고 한번 해볼게요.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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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눈눈눈눈눈 happy happy 뜬뜬뜬뜬뜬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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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뜬뜬뜬뜬뜬 happy. 잠깐만요. 엔트리봇이 밖으로 나가죠. 그걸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 시작하는 버튼을 누르면 계속 반복하기. 만일 참이라면 마우스 포인트에 닿, 에 닿, 닿았다면 네? 오른쪽 벽에 닿았다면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움직임으로 가서 X 땡땡 위치로 이동하기에서 계산 그거를 아무 해주고, 그 다음에 아니 X 이백사십을 마이너스 이백사십으로 해주고요. 후음성이어서 좀 어렵네. Happy happy happy. 어쨌든 잘 넘어가지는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식물에 들어가서 나무 삼, 사, 오를 불러와줘요. 나무, 나무 위치를 아무렇게나 잡아주고요. 엔트리봇에 걸리지 않게 좀 높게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엔트리봇에 걸리면 나무가 공중부양하는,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 시스템을 만, 어떤 시스템을 만들 건데 일단 신호를 추가해야 해요. 아무거나 적어주시고 신호 추가 해주고 이 신호로 이제 여기 두 번째가 있죠. 그 신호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그 신호를 받으면 면을 해주고 계속 반복하기가 아니라 움직임에 들어가서 X 모모 위치로 이동하기를 가져와서 뭐, 뭐에서 뭐뭐 중에 하나 선택하기를 넣어줍니다. 근데 그 뭐뭐를 마이너스 이백사십이랑 이, 아니 마이너스 이백이랑 그냥 이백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요걸 복사, 복사해서 복제, 복제를 해줍니다. 그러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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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돈돈돈돈돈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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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돈돈돈돈돈 해피. 근데 살짝씩 요렇게 겹치죠. 한 번만 더 보도록 합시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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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돈돈돈돈돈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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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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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근데 이렇게 겹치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시작 신호를 시작하기 버튼 누르면 계속 반복하기, 만약 참이라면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다면 그것을 나무 사나 나무 오, 그러니까 나무 오면 나무 사, 나무 삼, 나무 사면 나무 오, 나무 삼, 나무 삼이면 나무 사, 나무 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노가다를 하고 복사라는 좋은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낫네요. <laughs> 이렇게 똑같이 하면 완벽하게 안 겹칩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게요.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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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똔똔똔똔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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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두두두두두두. 봐봐요. 이제 겹쳐지지가 않죠, 아예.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완성했어요. 네, 완성했어요. 원래는 여기서 끝나야 해요, 여러분. 전 이상한 짓을 해요. 아직까지 해피해피한 그루. 나중에 어떻게 될지 궁금한 거는요. 또, 제가, 제가 요걸 진짜 멍때리고 많이 보고 네, 요렇게 했는데 너무 흉측스럽잖아요. 그래서 줄여볼 거예요. 함수에다가 넣으면 되는데, 그 함수를 하는 방법은 쉽게 하면 그냥 제목 쓰고 그 뭐였더라, 그 원본 그걸 원본 그 블럭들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붙여넣기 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두 배속.
네, 함수 작업을 다 했습니다. 이제 엔트리봇이 움직여요, 움직여. 똑같습니다. <laughs> 어, 제가 보니까 지금 이거 꽤나 잘 만든 것 같거든요. 기가합시다. <laughs> 온라인에 올리고 싶거든요. 어쨌든 그러려면 저장을 해야 합니다. 썸네일 만드. 근데 또 귀찮으니까 일단 없애주고 일단 저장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그루는 십구 분이 더 끌리게 될 거라는 상상은 하지도 못했다. 일단은 요렇게 공손하게 모여 모아주고 요거 뭐지? 커진다! 작아진다. 오케이, thank you. 일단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건 짧아도 매족은 안 할 거예요. <laughs> My body to you 로 들어가서 내 거를 봅니다. 그렇죠. 이제 제목을 한번 바꿔볼게요. 왜 안 바꿔지지? 이 녀석! 안 바꿔지니까 일단 수정, 수정 한번 눌러. 오, 오케이, 좋았어. 뭐라고 그냥 지 덥디 덥지 엄청 더운 들판 위로 엔트리봇이 걸어 다닙니다. 덥지 엄청 더운 그 덥지 엄청 더운 들판 위로 엔트리봇이 걸어 다닙니다.
설명은 알아서 찾아보십시오. 찾아보십시오. One kill. 네, 제가 혼자서 조금 쓰는 거. 옆에 인형이 있어. 야, 몇 초? 아, 맞다. 오케이, 좋았어. Two, double kill. 뚜뿌뿌 뚜뚜뚜뚜. 얘는 뭔데 지금까지도 쓰고 있어? 야, 빨리 좀 써. 오케이, 일단 됐고요. 이제 코드로 들어가서 썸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를 썸네일. 썸네일 백 개 썼을까? 오케이, 좋았어. 썸네일로 해주고 썸네일 만드는 건 쿨하게 배. 어때요? 잘 만들었죠? 어쨌든 썸네일 만들었고 저장해 줍니다. 네, 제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그럼 한번 봅시다. 제발 썸네일이 되라! 잡아. 에? 니가 왜 거기? 수정하기에도 썸네일을 바꿀 수가 없어요. 아, 수정 없어요. 일단 없어요. 본래 없어요. 그래서 썸네일을 찾아서 헤맨다. 그럼 배속골람. 후, 마지막 도전이다 진짜. 요거 썸네일을 앞으로 옮겨보자. 이제 진짜 마지막 도전이야. 썸네일 바뀌었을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와! 썸네일을 바꾼다! 썸네일! 썸네일!
로봇이 아니, 오케이, 일단 공개. 로봇이 아님을 확인해 주세요. 아니, 나 로, 아, 와, 아, 로봇이 아니면 확인해 달라니. 하, 나는 진짜, 오, 로봇이 아닙니까잖아. 아씨, 다시 한번 재도전이다. 아, 이거는 E N 이상한 이유로 안 됩니다. 영상에 나올지도 모르는 링크가 모자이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일단 공개가 됐다. 됐다. 하하하. 이제부터 비하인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